리얼 헬퍼인 줄 알았네. 그 정도는 하시죠?
아, 잠깐 마이크가 아, 이거 인게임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잠깐 뭐라고 하셨죠?
그 정도는 하시죠?
어떤 거?
에이? 뭐, 스턴 꽂히자마자 수은을 쓰신다던가.
하겠죠? 어.
고인물의 캐리를 기대해볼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사님의 캐리 믿습니다.
그게 그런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미 터진 지가 살짝
<laughs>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 게임을 시작하고 조합을 봤을 때
왜 우리 조합 좋은데. 원딜만 버리면 딱 좋거든요?
어, 쉣! 어, 어, 어.
어디서 맞고 오세요.
내가 저럴까봐 여기 안 가는데.
요! 아, 맵 가릴까? 어차피 근데 나 방송 모르지 않을까?
시청자 3명 아니었어요?
응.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다시 생각해도 상대방 조합이 너무 슬프다.
그러니까 우리 원딜만 버리면 돼. 춤추나 죽으면 웃기겠다고?
예?
춤, 춤, 춤.
잠깐 여기 와드 저거 와드 저기 있어요?
에? 아까부터 있었는데? 이분 보고 맞은 거예요.
아, 그 와드 이거 부시한 시야가 안 들어가는데?
아니, 보였는데 벨코즈 여기서 쏘는 거?
그럼 걔가 밖에 있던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쏘는 거 보였어.
오, 먹을 뻔했다.
그냥 보고 피한 거. <laughs> 아니, 보고 못 피한 거. 안 피한 거?
아,
벨코즈 돈 퍼주기 리얼 인정합니다. 아, 이거 또 쏜다. 이걸 맞네.
슬프다.
<laughs>
다 알고 말았다.
그래, 가세요. 아, 이거 거리 너무 길잖아.
대신 저거 맞추기 되게 힘듦.
일자로 맞추기는 쉬워요. 서로 부시라서.
예.
이렇게 있으면 안 맞는데.
아니, 벨코즈 너무 짜증나는 걸?
베인 나갔는데?
우리
베인 탈출한 줄. 아, 이거 안 맞네.
와, 저기 잘 쏜다, 뭔가.
다 왔다.
선이랩?
안 무빙. 편하게 피했죠? 요런 애들 하는 거는 뻔해갖고 그냥 무빙 앞으로 치면 편하게 피할 수 있어요. <laughs> 맞아, 레드 까비.
뭐야, 이거?
내가 레드 먹었으면 이거 bottom 라인전 강 이기는 건데. 아이고, 이거 Q 쏜다. 저 평하고 던지는 거 하면 딱 잡겠는데? 포션 빠네.
리듬 게임 하는 기분이란 말이야, 이게.
맞잖아요?
살짝 땡기죠?
예.
요번에 클리어. 아, 레드. 아, 레드 진짜 아깝네. 레드였으면 저 베인 강 잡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마 우리 팀 렌가가 거기 있지 않을까? 아직도 보세 있지 않을까요?
아, 뭐 있으면 있는 거지 뭐.
<laughs>
Q.
이게 맞는다고? 되게 슬픈걸?
맞습니다, 그거. 사거리 사기여가지고 웬만하면 옆으로 피하는 거 아니면 다 아, 개빵치네. 아,
제가 top만 가다 보니까 이렇게
마나 관리해야 되는데 좀만 좀만 뒤로 자제해주세요.
모든 네.
여기.
앞구르기 멋있다.
저거 유도하려고. 뻔했어. 이거. 힐 써, 힐 써, 힐 써. 뭐해? 잡았죠?
와, 우리 엄마 멋있다.
<laughs> 우리 엄마 멋있다고? 요 정도는 합니다.
나 잠깐 도끼리 쏠려다가 CS한테 개맞다로.
저 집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라인 어차피 땡겨지거든요.
네.
집 가실 건 가셔도 돼요.
저 대포까지 먹는 건 욕심이겠지? 그 욕심을 살짝 부리는.
<laughs> 편하게 하세요, 편하게. 어차피 저도 롤린이라 물어봐도 잘 몰라요. <laughs> 상대 그부 top.
Top.
되나 이거? 문도 죽었네.
그래.
70렙 때 롤린이라니 롤린이 맞잖아요. 방금 하는 거 못 봤어? 완전 못했는데. 상대 베인이 벌레여서 다행이지. 벨코즈 노플. 나이스.
사실 이건 다 설계였던 것이지.
나이스.
알아, 렌가.
우리 기사님 잘한다.
야,
죽으세요. 어디 가세요? 어시도 없죠? <laughs> 야, 어시도 없죠? 뭐,
다 좋은데 말이야. CS만 안 건드면 좋겠어.
베인 왜? 뭐, 어떡하자고. 뭐,
난 이만
뭐, 뭐, 뭐. 와, 무빙. <laughs> 예, 네. 렌가 불쌍하다고? 아니, 자기가 못했는데 불쌍할 게 뭐가 있어.
문도가 더 불쌍해 보여요.
그건 인정. 아유, 1대1인데 뭔가 쫄아있으니까 마음이 좀 아프다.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 팀에 다 뚜벅이네?
나 완전 싸가지 없었는데, 방금? 나 완전 싸가지 없는데, 지금? 야.
쪽으로, 예.
아, 저만 있으면 잡는데 살짝 경험치만 먹고 사려야겠다. 벨코즈 자리 잡았어.
응? 구르기 빠졌죠?
저걸 Q 먼저 했습니다.
구르기 빠졌죠? 응, 솔킬.
혹시 그 딜템을 가시거나 그럴 생각이 없으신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와, 나,
이럴 땐 웃으면 됩니다. 졸라 싸가지 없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게임은. 아셨죠, 여러분?
와, 진짜 싫다.
어서오세요, 트아. 반갑습니다. 인성놀하고 있거든요, 인성롤. 베인 나가게 하기가 제 오늘 목표입니다. 베인 탈출시키기. 잘할 자신 있거든요. 아, 실패.
룰루가 이렇게 딜 센다?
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분은 세가지고 맞딜하면 두 분이 약간 위험합니다.
예.
예. 인성치. <laughs> 죄송한데 그게 뭐죠? <laughs> 그게 뭐죠? 지은, 리을, 쌍시옷, 기읍, 지읒이 뭐죠?
지니가 룰루 했다.
에이, 맞아요. 제가 룰루로 합니다. 저는 원래 룰루 장인이기 때문에 <laughs> 사실 되게 싸가지 없거든요.
아니, 그 뜻이 아니라,
이거 하면. <laughs> 되게 싸가지 없거든요.
학교에서 그 말한 거에 따르면 룰루 하는 사람들은 거의가 그 정신병자가 진짜로 너무 무서워요.
네, 맞습니다.
룰루 하는 놈들. 아, 사람들.
아, 맞습니다. 예, 맞아요. 저 그렇게 게임합니다. 왜 기민한 발놀림으로 피업이 안 돼? 안 돼? CS도 못 먹겠어? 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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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건드릴게. 에, 에, 에. 오, 잠깐만.
내 못 느꼈다.
이거 먼저. 아, 이거 많아. 많아. 살았죠? 이제 또 지랄을 해주면 됩니다.
저쪽 가지고
이제 나간다, 이거. 이거 진짜 나갔다. 이건 진짜 나간다.
제 생각에 지금 서폿 아니면 정글 탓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이게 진짜 나간다. 근데 이거 진짜 나가거든요? <laughs> 내가 보기에 이거, 누구 탓을 하든 나가.
다이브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옆에 르블랑, 이거 죽었네. 이건 죽었어요.
슬프겠다. 그러니까
이건 죽었어. 야, 이거 어떻게 해줄 게 없다. 저 집 좀 갈게요.
네.
정 룰루는 포세 사는데. <laughs> 리얼. 마관신 가야겠죠, 이거?
와, 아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
마관신에 반지 가도 될 것 같아.
저 이제 베인 살짝 그만 괴롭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왜 그러시죠?
손가락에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아무래도.
<laughs> 왜 저래? 피 왜 저래?
여기 쓸 각이 나왔는데 평캔을 3번 정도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한 1.5초 멈춰 있다가 포탑 몇 대 맞고 저피가 되었습니다.
정신. 아, 진짜?
네, 정신이 많이 안 좋.
어떻게 불쌍해. 풀 5초니까 그럼 킬 따야겠다.
미니언이 있든 말든 렙차 나니까 그냥 때리면 잡죠?
너무 세 보인다.
그래, 너 가. 너 먹어.
파워 한 입.
Nice. No spell.
이제 베인이 하는 말을
우리 정글 뭐하냐? <laughs> 아, 어떡하지 이거 미안해서?
내가 하는 게 뭘까? 갑자기 궁금해졌어.
하는 거 supporting 잘해주고 계시는데.
아,
스펠 힐 들어주신 거 아주 좋은데. 맞아, 딜 간다. 이럴 땐 딜 가야 돼요. 왜냐면 내가 잘 컸으니까.
내가 지금 신발을 안 물어봤지만,
내가 잘 컸으니까 딜 가야 돼. 이래야 bottom 라인전이 계속 유리하게 가는 거거든요.
어,
보십니까?
피 하나 봐주실 거죠?
보이십니까?
아, 이미 갔구나.
네? 다이애나 지금 꿀빨로 왔거든요. 야, 이거 다 온다. 빼셔야 돼요. 빼셔야 돼요. 무빙 너무 위험해. 르블랑 왔거든요. 그브까지. 이거 4인이에요, 4인.
와우, 개 무서워.
어그로 살짝 끌어주고. 베인. 혼자네. 베인은 친구가 없어요. <laughs> 우리 베인에게 친구가 없어요. 다 올라갔거든요, 이거? 아, 내려왔네. 까비. 킬각 바로 잡으려고 그랬는데. 그브 와요. 맞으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 Q.
개 먹고 있으니까 이제 복갱을 보겠지.
올 겁니다, 아마. 베인이 아마 난리를 쳤을 거예요. 무빙만 보고 <laughs> 갱을 할 뿐이 아니거든요.
연기를 쟤 원래 Q를 먼저 쓰고 해야 되는데? 어, 맞아.
저는 이런 거 안 맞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 그런 말을 하시면 저는 맞을 뻔했.
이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보셨죠?
도끼,
분명 뒷무빙 예측하고 쏘거든요. 생각 없이. 야, 이거 부시에서 쏘면 맞아야 되잖아.
도끼를 두 개는 놓쳐가지고 다시 어?
야, 아프겠다.
베인이 많이 안 좋은.
<laughs> 아, 까비.
아, 이 어?
둘 다 떠버렸네. 조심하세요, 이거. 그브 올 거거든요. 아, 그브 top이다. 이거 싸워도 돼요. Q만 안 맞으면 싸워도 돼요.
저 잠깐 갈게요.
와, 나이스! 어떻게 잡으셨대?
붕.
나이스! <laughs> 히히히. 야, 벌써 반지 4stack이야.
야, 우리 엄마.
큰일 났다. 이거요.
랭가궁, 랭가궁.
W 찍었거든요? 갑시다, 그럼.
잠깐.
점프, 나이스.
제 KD 네?
응? 뭐라고요? 궁각 좋았다고?
얘나.
<laughs> 맞아, 두부님 궁각 좋았다. 가세요. 이거 뒤에 저거 표시. 으, 아깝다.
레드 때.
나이스.
야, 말풀 아주 좋았다.
레드가 저렇게 좋아요? 레드 개사기잖아.
강타 아니에요? 근데 저거.
이건 제가 좀 먹어도 될까요?
오케이.
가죠.
형이 왜 거기서 나와?
형이 왜 거기서 나와?
힐을 써주고 싶군.
나이스. 킬건이 50% 플러스라고? 진짜? 그렇네. 레드 아니야? 그쵸? 레드 아니죠. 뭐지?
도끼를 들 마나가 없어요.
이거는 위험한데?
저는 그럼 집 갔다 오겠습니다. 아니다, 포션을 그냥 두 개 다.
이건 라인 먹고 가셔야 될 것 같은데? 피어 그냥 주고, 치게 냅두고, 라인만 먹죠. 안전하게.
편이 또 이게 편해가지고. 아, 핫. 진짜.
오, 마음 아픈데.
제가 무빙으로 다 피하면 제가 아플까봐 마음이.
아, 인간미 지금까지는 MVP? 야, 감사합니다. 맨날 나 게임하는 거 보기 답답하다길래 내가 또 나 주력 게임 한번 생각해봤.
쟤 뭐야?
에? 오자마자 어디 박힌 것 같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개인 딜량 높여주려.
아, 베인 멘탈 챙겨주려고?
방금 분명 대포가 있었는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아요, 알아요. 여기 있는 거.
르블랑 있는데? 거기 있어도 돼요?
안 돼! 좋았다.
좋았다. 르블랑 아직 여기 있어요. 무빙 안 보였어. 차차라차. <laughs> 안 무빙. <laughs>
도끼를 던지고 뒤로 가가지고.
이거 피 채우고 한타 하면 안 지겠는데?
도끼 이거 너무 짜증나는 거.
왜? 왜? 야, 이거를 선고를 바로 써? <laughs>
여기 피어가 어딘지 한번 봐주시길.
베인이요?
네, 살짝 이상한 듯. 아님 베인 처음 하시는 분이신가요?
그럴 리가요. 저희 레벨이 75, 166인데요.
그래, 베인 처음 하는.
망했어.
안 돼. 아주 강력하다.
아, 망했어.
이거 공만 날려주면은 어시 두 개인가?
나 궁 있어, 앵가야. 그냥 뛰어. 아, 그냥 뛰지.
붕온. 아,
안 뛰네. 아, 이걸? 이걸? 궁을 썼다고? 저 무서워서 집 갈게요. 쫄티. 각이 보인다. 메자이가 크니까. 메자이 사올게요.
요샌 그거 베스트셀러 아님. 그거 사세요.
어떤 거요? 베스트셀러?
베스트셀러가 요새 아니다, 지금 그게 베스트셀러였구나. 지금 시대에는.
지금은 베스트셀러 누가 봐도 매장인데. <laughs> 책 읽어야겠는데 지금. 마음의 양식을 키워야겠는데 너무 인성질했는데. 베인 050이거든요? <laughs> 어떡해.
난 그럼 KDA가 서폿이랑 원딜이랑 바뀐 것 같은데.
와, KDA만 바뀐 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top은 왜 괜찮지? 나 top 진 걸로 알고 있었는데.
top이요? 원래 top은 과학의 라인이기 때문에 꿀빨로 왔죠? 꿀빨로 왔죠?
난 이렐이 저걸 갔나? 난 몰랐네. 상황에 따라 바뀐다 해도 한번 밀겠습니다.
지금 가장 무서운 게 정글이랑 미드니까 와드를 저렇게 깊게 박아둘게요. 이 top이네? 우리 이거 그냥 bottom 2차 값이 갑시다.
네. 저기 와드.
어디? 아, 오케이.
와, 이거 뭐야.
핑마 센스.
여기가 특이한 거, 여기가.
감사합니다. 아, 드래븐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제가 진짜 신기한 게 욕먹을 일만 남았다고? 나? 인성질에서? 드레이븐 도끼 어떻게 받아요? 머리 아파서 못 받겠던데.
네? 이거 그니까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내가 가만히 있을 때 이렇게 오는데 내가 만약 이거 던지고 오른쪽으로 던지고 왼쪽으로 간다. 그럼 이쪽 왼쪽으로 와요.
아, 칼리스타처럼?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 건가?
그 W가 공격 속도랑 이렇게 이동 속도 빨라지는 건데 도끼를 잡으면 한 번 더 바로 돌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빨리 잡을 수가 있어요.
와, 만화 엄청 달리겠다. 아, 진짜?
35 mana가
어?
던지러 오셨네.
뭐야, 이거? Hi? 어디서 Q수 치고 죽으신 것 같은데 저희 누나 왔거든요?
올라가.
궁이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W 아낄게요. 까비.
저거 맞지? 저마?
나이스!
맞춰가지고 땄다. 돌아오는 거 얘.
도끼가 두 개, 세 개 되면 그죠. 궁이 있긴 한데 한 타임.
아, 저거. 됐다, 땄다. 하게.
아구! 변이. 나이스!
뭐야, 마무리.
잘하시는데? 실버라네요.
예, 실버.
사기꾼인데 이 사람?
근데 브론즈 5에서 시작해가지고.
<laughs> 책 읽기가 제일 쉬웠어요, 리얼. 이거 근데 제가 지금 살짝 괴롭히는 이유가 원래 베인하는 애들은 다 에?
저도 돼요? 저도 그 책 읽어봐도 돼요, 한번.
아니요? AP 데미지 없잖아요.
<laughs> 저도 한번 네.
제가 책을 읽은 이유가 그렇게, 아니, 가보 무시하는 게 아니고 저렇게 베인하면서 앞구르기 하는 애들은 참교육을 당해야 정신을 차려요. 팩트.
와우. 나도 한번 당해봐야 되겠네, 그러면.
이게, 아, 이게 있어요? 그럼 메자이 가셔도 됩니다. <laughs> 메자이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지. 이제
잠깐, 얘가 내 킬각 볼 것 같은데, 어쩌면?
드레이븐님의 노정신을 위해서 향로를 가도록 합시다. AP 제가 올린 이유가 사실 이것 때문이거든요. 이제 공속 그거 없네, 계속. 쓰레기 됐잖아, W. 괜찮습니다. 이속만 빨라져도 도끼 받기 편하니까.
와, 우리, 너무 멋있는, 너 누구냐? 다이애나. 맞아.
아, 우리 다이애나님 간렐리아랑 1대1 하시는데 별로 간렐리아 같지 않아요?
예, 저 KDA 좋아가지고, KDA가 그지같이 좋아가지고, 될 거예요.
그쵸? 메자이는 찢지만 않으면 모두에게 공평하죠.
잠깐, 얘 가만히 있어. 아, 왠지.
형, 우리 같이 욕 먹을래? 나 이속 갖고 싶어. 형, 형 이거 먹어줘.
뭐, 이거 먹고 갈게요.
이거 먹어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헤헤, 헤헤, 꼬셨다. 헤헤, 꼬시기 성공했다. 다들 지금 킬에 눈 멀어갖고 아무도 용에 관심이 없어.
음.
와드하고 공부해야겠다. 뭔 공부? 롤 공부하시는 거 아니죠?
아, 뭐야, 왜 CS가 이제 와.
이거 안 잡아요? 잡아도 될 것 같은데? 뭐야 이 풀? 에?
제가 염력으로 풀을 빼겠습니다.
와, 패왕색 패기. 쏘세요, 싸우세요, 싸우세요. 뭐해, 싸워, 싸워.
뭐야, 방금?
나
르블랑은 뭔가 있던 걸 알기도 전에 사라져가지고.
그냥 싸워, 싸워.
핫! 지지!
어우, GG였어?
저 애들 가만히 있었구나.
당 이겼죠?
벨코즈도 풀 빼주고.
리얼. 아, 마지막에 정신승리하려고 서렌치고 뛰어온 거구나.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아.
그러기엔 성장 차이가 너무 났지 않니, 얘들아?